자, 오늘의 아이템, 르뱅을 이용해서 깜빠뉴까지 만들어보기! 르뱅을 만들어서 빵을 만든다는 거는 사실 빵을 주식으로 하지 않는 우리들한테는 사실 약간은 생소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르뱅을 만든다는 거는 거의 집집마다 조금씩 다른 그들만의 레시피와 문화가 담겨 있고요. 이 르뱅을 이용한 빵은요, 정말 건강에도 조금은 아니면 좀 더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르뱅을요, 사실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만드는 모든 과정들을 한번 영상으로도 다 보여드리려고 했지만, 현재 저희가 촬영하는 지금은요, 너무 추워서 드라마틱한 어떤 그런 변화를 보여드리기는 조금 아쉬워요. 르방의 종류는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levain fermé로 준비를 해놨어요. 이거는 저희가 조금 더 날이 풀리고 따뜻해지면 쭉 A부터 G까지 해서 우리가 한번 제대로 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여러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응원의 힘을 받아서 더 열심히 더 좋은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만들려고 하는 게 뺑드깜빠뉴라고 하죠. 깜빠뉴가 원래 시골이라는 뜻이에요. 시골. 그래서 뺑드깜빠뉴 하면 시골빵이다. 이 제품이 어디에 나와서 엄청나게 유명해졌냐면 장발장에 나왔죠. 장발장이 훔쳐간 그 빵, 이제 천연 발효종을 이용해서 여러분과 저와 함께 제대로 된 레시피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은 저는 오늘 십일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 그램을 사용하셔도 되고 구 그램도 사용하셔도 되는데 빵이요, 너무 또 간이 안 돼 있으면 또 맛이 없어. 그리고 오늘 저는 꿀 오 그램을 같이 준비를 했어요. 깜빠뉴에 웬 꿀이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꿀이 들어가서 조금 더 수분감이라든지 조직감, 그 다음에 르뱅의 먹이가 될 수 있게끔, 어, 준비를 해놨습니다.
물을 먼저 여기다 부어주세요. 삼백오십 그램이 레시피였는데 저는 일단 삼백삼십 그램만 먼저 넣을 거예요. 나머지는 우리가 바시나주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르뱅을 여기다가 백오십 그램을 넣을 거예요. 자, 제대로 된 르방을 만드시면은 물에 르방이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물에 띄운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든 르뱅이 가라앉는다면 뭐 약간은 다시 작업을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제 르방의 레시피는 물과 밀가루의 양을 일 대 일로 맞추긴 했는데 밀가루를 백 퍼센트 쓰지 않고요, 호밀을 반을 썼어요. 요거는 저희가 나중에 한번 또 제대로 한번 또 보여드릴 거니까 르뱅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시간만 있으면 돼, 시간만. 자, 이제 만들어주신 르뱅을 물에다가 잘 풀어주세요. 막 꼼꼼하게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믹싱기를 이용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반죽을 하실 거라면 요 정도 그냥 이렇게 뿌연 물이 됐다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밀가루를 전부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밀가루까지 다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소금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꿀, 소금, 그 다음에 밀가루, 뭐 르뱅, 물 지금 전부 다 한 대 넣어서 준비를 했고요. 보통 이제 이런 레시피를 만들 때 autolyse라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르뱅하고 물을 풀어주고 밀가루만 넣고 먼저 전반죽처럼 만들어주는데, 오늘은 제가 autolyse 작업을 안 했어요. autolyse는 나중에 하셔도 좋지만 수화율을 좋게 만들어주는 작업인데, 오늘 워낙 수화율이 높은 제품을 하다 보니까 오늘은 autolyse 사용하지 않고 바로 믹싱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반죽기 일 단에 놓으시고 십 분 정도 믹싱을 해주세요. 바시나주로 하기 전에 살짝 겉면 정리를 약간 빠른 스피드로 한번 해줄 거예요. 다시 일 단으로 내려주시고 바시나주 십 그램씩 나눠서 넣으실 거예요. 확 들어가고. 자, 전체 공정이 십 분이었다면 한 육십 퍼센트 진행되고 난 다음부터 바시나주를 한 두세 번 나눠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시나주를 하면은 아까보다는 훨씬 더 표면에 물이 많아진 느낌으로 보일 거예요. 자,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한 일 분 정도 믹싱을 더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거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의 발효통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반죽이 일 킬로그램니까 한 세 배 정도 되는 공간, 부피 공간만 보시면 되는데 이거밖에 없어. 자, 아까보다는 훨씬 더 매끄러워진 형태의 반죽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훅에 묻어있는 반죽을 한번 긁어주세요. 훅에 있는 반죽을 한번 싹 다 긁어주시고 한 번 더. 요것만 사실 해주셔도 반죽은 상당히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 자, 이제 잘 됐는지 이 단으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금방 clean up이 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다가 덧가루를 이렇게 뿌려주세요. 자, 반죽은 현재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손에다가 밀가루를 듬뿍 묻히신 다음에 이렇게 훅을 잡아서 이렇게 빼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덧가루를 여기다가 조금 뿌려주셔도 돼요. 어, 지금 워낙 수분율이 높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반죽 끝을 조금씩 정리를 해주세요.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해요. 이렇게. 언젠가 떨어질 거야. 어, 이거 봐봐. 조금씩 나온다. 슬라임들이. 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폴딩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접어. 그냥 접으시는 게 폴딩이에요, 여러분. 이거 제가 뭐 여러 번 설명해 드렸지만, 자, 모든 방향으로 접어 주시면 돼요. 이쪽도 이렇게 안으로 해서, 자, 제가 꺼내 보일 텐데 매번 폴딩이 끝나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보면 지금 사방이 다 접혀 있잖아요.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은 폴딩은 끝난 겁니다. 네. 지금 제가 한 거는 폴딩이 아니고 그냥 반죽을 정리한 거고, 첫 번째 폴딩은 오늘 이제 어, 이 정도 온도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지나면 반죽이 요런 모양이 돼요. 반죽이 지금 상당히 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마 손을 대보시면 아마 이렇게 손에 이렇게 그냥 바로 묻을 거예요. 반죽이 지금 워낙 지금 수분이 많은 반죽이다 보니까 덧가루를 좀 뿌리시고, 자, 이렇게 당기셔서 떨어지는 거 확인하시고 내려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반대쪽으로도 돌려서 보시면은, 자, 가운데 들지 마시고 정리하셔서 끝점 측에서 이렇게 들어서 내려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들어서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들어서 안으로 넣어주시고 반대쪽도 들어서 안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반죽은 최종적으로 처음에 우리가 봤던 그 모양으로 다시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한 시간 반 정도 후에 이제 폴딩을 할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늘의 온도가 좀 높아, 막 뭐 우리 영상을 여름에, 한여름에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작업하실 때 온도에 맞춰서 이 폴딩 시간을 줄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는 사십 분밖에 폴딩을 안 합니다. 자, 이제 저희는 두 번째 이 차 폴딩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그 폴딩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반죽이 한 세 배까지 부푸는 걸 아마 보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이스트 넣었던 것처럼 막 기하급수적으로 그렇게 커지는 게 아니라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적어도 이 두 번의 폴딩 시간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가 걸린다는 거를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반죽을요, 살짝만 띄워주시고 요거는 요렇게 해서 기다려 기다려 그러면 요렇게 반죽이 떨어져요. 우리는 이제 분할을 해주고 이제 최종적으로 반느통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요런 걸 우리가 반느통이라고 하거든요. 반느통. 이미 제가 밀가루를 충분히 지금 도포를 해놓고 오긴 했지만 이따가 한 번 더 밀가루를 넣을 거예요. 자, 반죽은 이미 어느 정도 어, 발효는 충분히 잘 돼 있어요. 어차피 지금 반죽 무게가 일 킬로그램예요. 여기다가 오백 그램씩 넣을 거기 때문에 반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재단이라고 하긴 어렵지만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되는 모양은 삼각형이에요. 그 다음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반죽을 너무 세게 당기지 마세요. 그러면 그 부분만 글루텐이 찢어질 수가 있어요. 자, 먼저 한쪽을 이렇게 포개주세요. 포개주기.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포개주기. 자, 이렇게 해서 살짝 꼬집 하나 주시고 얘를요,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덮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덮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안으로 이렇게 당기시면서 큰 기공들은 좀 빼주시고 당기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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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요런 모양의 어, 모습을 만들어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끝에 어, 이렇게 오므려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므려 주시기. 그래서 우리가 끝을 마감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뒤집으시면은 아직 마감이 안 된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렇게 붙, 그러니까 이 선을 따라서 붙잡아 주시기만 하면 돼요. 사실 수많은 뭐 성형법들이 있고 뭐 어떤 시, 어떤 매장마다 각자 고유한 그런 모양들을 만드는데, 지금 요거는 이제 어 작업을 많이 해보니까 좀 움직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든 거예요. 자, 통에다가 한 번 더 밀가루를 커버를 해서 뿌려주시고 그대로 드셔서 그대로 든 상태로 안에다가 그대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만든 다음에 냉장고에다 넣어요.